걸리는 애. 걔, 그 여자 교장, 그 덤블도어 제치고 지가 교장하려고 했던 여자 있잖아. 쟤 걔 암 걸리는 애. 어, 엄브리지! 맞아!
You so fucking precious when you smile.
와!
Yeah. Hit it from the back and drive you wild. Yeah. Girl, I lose myself up in those eyes. I just had to let you know you're mine.
이게, 아니, 아니, 이게 뭐야? 야, 이거 나 보내주면 안 돼? 이거 만드네, 이거 나한테 <laughs> 보내주면 안 돼? 아니, 이거 존나 웃기네. 아, 존나 갸우뚱갸우뚱 거리게 하네? 나한테 보내줘. 개웃기네. 나 이거 인스타에 올릴래. <laughs> 개웃기네. 아니, 막. 아니, 누가 이렇게 만들래? 아, 야, 이거 나 보아. 나 이거 주라.